안녕하세요, 꼬꼬마입니다. 오늘은 인천에서 모비딕호를 탔는데요. 제가 인천에서 배 타본 것 중에 컨디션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갈치배처럼 이 넓은 통로와 뭐든지 다 수납할 수 있는 요 선반 딱 좋아요. 저 이것저것 다 꺼내놓고 하는 스타일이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마찬가지로 야마시타 브라이트, 야광 브라이트로 할 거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천권 쭈꾸미 두 번째 모비딕호를 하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장비 준비 중에 있는데 오늘은 발리스타 두 개를 가지고 왔어요. 하나는 고가, 하나는 저가. 이 둘 중에 어느 것이 더 많이 잡힐지 오늘 제가 한번 시험 아닌 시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선 제가 사용할 장비는요, 낚싯대 아실 만한 분은 다 아실 거예요. 쭈갑용 피크대. 요 제품은 어, 풀티탄으로 되어 있어서 가볍기가 정말 가벼워서 피로감이 좀 덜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릴은 다이아 제품 코가 하이퍼 커스텀이고요. 실은 그 라팔라 팔합사 일 호를 감아서 왔습니다. 채비는 요렇게 양핀도래를 운용해서 한쪽에는 오슬로 에기를 달았고 한쪽에는 몽클로스 봉돌을 달았어요. 근데 여기 봉돌 위에 바늘 보이시나요? 요게 어, 쭈꾸미가 봉돌을 잡았을 경우에 요 바늘에 의해서 떨군 현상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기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쌍거리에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파이팅!
인천에서 한 시간 정도 달려서 왔는데요. 여기는 실미도 앞입니다. 근데 물색이 그냥 안 좋은 게 아니라 상당히 안 좋네요. 오늘 또 물이 여덟 물인데 좀 어떻게 나올지 한번 보고, 아, 저는 오늘 어, 다시 올리라고 하네. <laughs> 내리진 않았는데 이제 발리스타 저가용 구만 원대 낚싯대를 가지고 해볼 거예요. 제주도 깊은 바다나 제가 이거 제주도 편에서도 갑오징어 때 해놨는데요. 어, 인천이나 서해권에서도 좀 이제 물살이 세거나 할 때 뵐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 내가 생각하는 뽕돌의 길이를 이렇게 잽니다. 그러면 어, 인천은 좀 옆 사람하고 걸림 때문에 신경이 쓰이니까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뽕돌 여유줄을 이렇게 놓겠다 놓고, 이제 내가 얼만큼의 가지줄을 줄 것인가를 생각을 해서 반을 접어요.
반을 접어서 이 아이를 동그라미를 이렇게 만들어요. 이렇게 만들어서 되게 간편해요. 안으로 한번, 제가 좀 손이 커요. <laughs> 두 번, 세 번. 안쪽으로 이렇게 세 번 넣은 다음에 쭉 당겨. 쭉 당겨서 양쪽으로 툭 해놓으면 요런 형태가 되거든요. 이때 위에를 한번 자르는 거예요. 항상 윗줄을 자르는 게 더 좋겠죠. 잘라서 하면 세 갈래의 줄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재봐서 짧은 줄이 뽕돌, 긴 줄이 애기인데, 좀 편하게 하려면 뭐 애기나 뽕돌 깊이 그 무게를 바꿔 끼고 싶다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안 하고 그냥 계속 하는데, 으악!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요. <laughs> 아, 바꿔 끼고 싶을 때를 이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핀도레를 달아줘요. 핀도레를 한쪽, 이건 아마 거의 다 알고 계시는데 제가 어, 또 문의를 하시는 분들 때문에 한번 해드리는 거예요. 뽕돌과 이제 애기 부분, 또 이렇게 찍으려고 하니까 얘가 잘 안 되네. 이쪽은 긴 쪽이 애기, 둘, 셋, 세 바퀴 정도만 해도 이게 풀리진 않더라고요. 세 바퀴 해서 꽂고 빼서 이렇게 정리, 깔끔하게 정리, 이렇게. 그럼 완성된 상태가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짧은 쪽이 뽕돌, 긴 쪽이 애기. 그러니까 도래를 다는 이유는 내가 이것도 쓰고 저것도 쓰고 싶다 했을 때 바꾸기 위해서 도래, 뽕돌. 이제 낚시를 하는 준비 자세가 된 거죠. 그래서 되는 형태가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요 상태가 이제 뭐 요거가 제주도에 갔을 경우에는 길이가 달라지겠죠. 깊고 하니까 뭐 한 일 미터 이십까지 빼는 사람도 있는데, 인천은 이보다 길면 옆 사람한테 피해를 주더라고요. 다닥다닥 붙어서. 요 정도의 길이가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저 뒤. 야, 조개가 더 많이. 아, 너무 웃겨. 아, 내가 다른 분들이 지금 뭐 애자를 낚, 애자를 달고 뭐 오징어를 달고 막 이렇게 계속 낚고 있어요. 그래갖고 아, 도대체 나 왜 안 낚이는 거야 했는데 확-, 확실히 저는 뽕돌을 낮은 호수를 써야 되나 봐요. 십이 호, 십 호 막 계속 바꿨는데 안 돼서 아예 팔 호를 하니까 이제 오네요. 날려잡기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와우.
구월, 오늘이 구월. 근데 쭈꾸미가 상당히 크네요. 봄 쭈꾸미 같이 큰 것들이 지금 계속 낚이고 있습니다. 오늘 며칠이니 갑자기 날짜가 생, 며칠인지 생각이 안 나. 십삼, 십삼. Good. 아니야, 너도 있어. 어, 더블. 더블.
이거 애자 아니야.
<laughs> 조개.
<laughs> 이게 뭐야?
아, 저게 싸죽이라고 쭈꾸미가 좀 좋아하는 아이들인데, 아, 쭈꾸미 한 마리에 조개 다섯 마리씩 좋습니다.
다섯 마리, 네 마리.
<laughs>
<laughs>
근데 참 신기하게 물이 세게 가서 그런지 몰라도 어, 사이즈가 좋아요. 사이즈가 이거 봄 쭈꾸미지 이거 <laughs> 이렇게 큰 쭈꾸미가 나올 줄 몰랐는데 너무너무 큰데요?
흔들어줘야 되네.
<laughs>
오늘은 액션을 줘야 돼.
오, good.
그.
사이즈 good. 아니, 우리 쭈꾸미 낚으면서 왓서를 해야 되는 거야 이거? 근데 정말 사이즈가 도대체 왜 이런 거야 이거. <laughs> 오늘 해장이도 왔.
어, 우리 회장님도 왔어.
<laughs> 어, 정말 사이즈가, 아, 이게 이, 이, 이게, 이게 지금 쭈꾸미 사이즈 구월 십구일인데 이만한 거 맞아?
머리 길어서 왔어. 제가 뺄게요.
어.
조개 하나, 조개 하나.
아, 얘가 싸죽이라고, 싸죽. 얘 이름이 싸죽인데 이거 많은 데가 쭈꾸미가 원래 많거든요.
응. 음.
근데 오늘 물이 세니까 아마 좀 날려잡기로 해야 될 것 같아. 굉장히 많이 잡혀요, 싸죽. 미안해.
나도 걸고 쭈꾸미도 걸고.
어. 원래 지금 시기 쭈꾸미가 얘가 많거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 오늘 아홉 물이라고 했고 지금 현재는 물 가는 속도가 십칠, 십팔 노트 정도 돼갖고 물 그 바닥에서 유속이 지금 굉장히 빨라서 어, 낚시하는 거 쭈꾸미 낚는 거엔 조금 힘이 들거든요. 그래서 가지채비를 음, 우리가 제주도에 살 때는 깊이가 있어서 팔, 구십 미터, 최소한 육십오 미터 이상에서 낚시를 그때는 했기 때문에 뭐 칠십 미터, 일 미터까지 해도 큰 무난했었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옆 사람하고 걸리지 않고 인천 쪽에서는 그렇게 가지채비를 하려면 뽕돌 여유줄은 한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둔 후에 애기채비 쪽은 그보다 한 오 센티미터 정도만 길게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지금, 어, 혜정이를,
자, 편하게 하고 싶으신 분, 어, 선수로 올라가세요.
요렇게.
혜정이한테 일단 붙어, 어, 그렇게 해줬더니 혜정이가 조금 제법 씨알 있는 걸 한 마리를 끌어올리니까 또 낚시에 진심인 우리 서희가 나도 나도 해서 세, 서희도 똑같이 해줬더니 같이 지금 올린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인천은 가지채비를 길게 하면 안 된다. 하지만 저는 꿋꿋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쭈 도전. <laughs>
언니가 채비를 바꿔주셔서 바로 내렸더니 밑에 지금 유속이 너무 빨라서 이거 봐. 이게 바닥인지. 네, 이제 갑오징어가 가져가는 느낌이
가벼운 건지
아니 아니.
들었어요. 근데 올라타는 느낌을 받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근데 서희 언니가 바로 놓치고 저한테 와서 바로 챔질했더니 바로 올라왔어요. 사이즈 좋고. 아까 보셨죠? 사이즈?
크기는 어느 정도 될까요?
제 손만 해요. 많이 커, 컸더라고요. 며칠 사이에. 저는 계속 갑오징어를 도전해 보겠습니다.
우선 뽕돌을 바닥에 찍은 다음에 살짝 올렸어요. 역시나. 그랬더니 갑오징어가 쭉 가지고 가네요. <laughs> 이 얼굴을 써네.
아, 점심 식사를 한 이후에 물이 아침나절에 막 십칠, 십팔 노트로 가던 물이 한 이 노트 정도 갔었거든요. 그때 이제 막 우당탕탕 한바탕 한 시간 정도 갑오징어가 좀 잘 나왔어요. 근데 자리 또 옮기고 물이 한 바퀴 돌면서 한 영 점 이삼 조금 더 가서 사? 아, 물이 너무 안 가는 거야 지금 현재 상태에서. 그래서 그런지 좀 따박따박 나오던 아이들이 좀 아주 천천히 그냥 어쩌다 한 마리씩 지금 나오고 있는 시간이거든요. 근데 그 또 와중에 또 못, 못 낚고 있는데 서희가 또 막 낚아내더라고요. 오늘은 서희의 날일까요? <laughs> 오늘은 우리가 낚시한, 낚시를 어디서 했지?
연안부두.
연안부두 무슨 배? 아, 자, 우리가 타본 배 중에서 진짜 제일 좋았던 것 같지?
모비딕호.
어, 맞아요. 너무
넓고 깨끗해요.
어, 깨끗, 어, 맞아요.
깨끗하고 너무 넓고. 네.
넓고 깨끗하고, 어, 여러 가지로 암-, 인천 최고의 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선장님도 너무 친절하시고 한 명씩 인사하는 거 맞지 아침에?
음.
네.
네네.
어, 선장님도 최고고. 자, 그래서 쭈꾸미를 왔는데 실제로는 무슨 낚시를 했지?
갑, 갑오징어가 너무 많이 잡혔어요.
어. 어, 아, 갑오징어가 되게 많이 낚였거든요. 잡혔다.
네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갑오징어 낚시로 바뀌어서 너무 재밌게 했는데 <laughs> 자,
네. <laughs>
고생 많았어요.
빠이빠이 선생님 빠이빠이.
네, 가세요.
<laughs> 앞으로 인천에 오셔서 오늘처럼 하는 걸 보면 좀 지난 다음에 한 백갑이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도전.
도전?
어, 인정.
도전?
인정.
인정.
음.
자, 오늘도 여기까지 어, 즐거운 뻐니뻐니였습니다. 자, 오늘도 내일도 즐겁게 뻐니뻐니
빠니빠니 화이팅!
빠니 빠니 화이팅!
화이팅! 삼박자야?
음.
<laughs>
I feel it tonight. I feel it tonight. I feel it tonight. I feel it tonight.